장 부금이라도 깔아드릴까요?
네. 띠리리리 띠리.
다 입대자임?
네, 우리 희준 씨, 어, 퇴교하고 나서 다시 교육단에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
예. 예, 그때 나오면 안 됐는데 나와가지고
아, 네, 나오신 거에 대해서 후회하십니까?
팔 개월 만에 찾아온 이유는?
예, 정말 후회가 많이 되고 좀 많이
상상도 하지 못했다.
네.
착잡하네요.
어, 그럼 우리 입대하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잘 가라 빡빡이들아.
그 나오면 저처럼 되니까 나오지 마세요.
<laughs> 아, 퇴교한 이유가 무엇입니까?
그리고 그 그때 당시에 무릎이 다쳐가지고 너무 아파서 나오게 됐는데 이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예, 버틸 수 있더라고요, 충분히.
어, 그러니까 무릎이 아프다는 거는 퇴교할 핑계거리가 필요했던 거죠?
예, 그때 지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.
네. 만약에 다시 들어간다고 하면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아, 지금 다시 들어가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.
네. 근데 어차피 특전사 갈 건 아니잖아요.
예, 해군 갈 겁니다.
네. <laughs> 오늘은 입대하는 친구들, 같이 운동한 친구들 응원하러 온 거죠?
예, 맞습니다.
네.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한테 퇴교하지 않게끔 어, 강력하게 뭐 얘기해주고 싶다면은.
그 사람들한테 다 말해놨는데 입대한다고 그 나오면은
네.
한 번도 안 해?
진짜 너무 창피하기 때문에 그냥 뭐 다쳐서 나오더라도 그냥 못 버텨서 나온 게 되기 때문에 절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다섯 번 오는데 늦게라도 오던가.
네.
이미 가면 늦은다냐.
어, 만약에 버틴다면은 어떤 원동력이 있어서 버틸 수 있을까요?
아, 그거는 이제 부모님의 편지와 이제 친구들의 편지로 버티는 것 같습니다.
그쵸.
예.
예, 아마 편지를 많이 좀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
네, 아무튼 우리 퇴교자, 예.
특히 여자친구가 잘해줘야 됩니다.
아, 여자친구가, 여자친구 없는 사람들은 퇴교해야 되겠네.
여자친구 없으면은 예, 좀 버티기가 힘들죠.
아, 그렇구나.
예.
알겠습니다. 우리 퇴교하신 분의 어, 인터뷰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태교자 말 들어보니까.